안녕하세요. 드러머 이정우입니다. 드럼 입문 두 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는 스트로크, 때리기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 설명해드린 그립에 대해 잘 이해하신다고 생각하고 바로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연습 패드 또는 스네어 드럼을 지면과 수평인 상태로 몸의 정가운데 배꼽 높이 정도에 오게 세팅해 줍니다. 스틱을 잡기 전에 맨손으로 손목의 움직임을 연습합니다. 손등이 하늘 방향을 한 상태에서 손목을 이용하여 45도 이상이 되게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내렸다가 이 동작을 몇 번 반복하겠습니다. 양손 동시에도 해보고 한 손씩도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을 하는 이유는 스트로크는 팔 전체의 관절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며 이루어지지만 손목이 스트로크의 가장 중요한 중심이 되고 초심자의 경우 오히려 손목이 굳다시피 전혀 안 움직이고 팔꿈치와 어깨를 이용해서 스트로크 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연주할 경우 효과적인 연주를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손목의 움직임이 중심이 된다는 것을 사전 동작의 반복을 통해 몸에 기억시키는 과정이 도움을 줍니다. 이제 스틱을 잡고 자세를 잡아보겠습니다. 스틱과 스네어는 서로 수평이 되는 느낌으로 위치해 주시고 스틱의 끝부분인 팁이 스네어의 가운데에 오게 해주세요. 이때 팁의 높이는 손가락 3개에서 4개 정도의 높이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스틱을 잡은 상태로 다시 한번 방금 전에 손목의 움직임을 확인해 볼게요. 이제 오른손으로 스트로크 해볼게요. 오른손이 스트로크를 할 때 왼손은 기본 자세 그대로 유지해서 움직이거나 흔들리지 않게 기준을 잡아줍니다. 스트로크 할 때는 손목을 들어서 때린다는 느낌으로 할 경우에는 타점이 스네어보다 밑으로 인지해서 눌러치게 되며 깨끗하지 않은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깔끔하고 시원한 음색을 위해 스틱을 약간의 속도감으로 가볍게 던져서 원래 위치로 돌아간다는 느낌으로 동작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반대편 손으로 스트로크 해보겠습니다. 자신의 자주 쓰는 손보다 반대편 손이 매우 어색한 느낌이 올 텐데요. 적응하기 위해서는 반복 연습이 필요합니다. 역시 스트로크 할 때는 쉬는 손이 기본 자세를 취해서 원 위치로 돌아오는 것을 보조합니다. 이번에는 메트로놈에 맞춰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메트로놈 템포는 50에 맞추고 8분 음표로 맞춰줍니다. 똑딱 똑딱 정박에 때려주시고 엇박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8번씩 4회 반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여기까지 스트로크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복습편에는 부록으로 오른손 5분, 왼손 5분 스트로크 연습이 있습니다. 입문자분들은 매일 1회, 7일 이상 연습하면 좋은 효과를 얻으실 겁니다. 설명이 한 번에 이해가 안 되거나 다음날 기억이 잘 안 날 수도 있습니다. 모든 강의는 서론과 결론을 생략한 복습편이 마련되어 있으니 강의의 설명이 이해가 되고 편안하게 기억할 때까지 하루 3회 이상 매일 시청과 함께 복습하시면 더 좋은 학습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빠른 업데이트 확인을 위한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드럼 101의 드러머 이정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